후, 대출금 갚았다! 뭐야.
신형 나왔다.
또 대출금 갚아야 돼? 안녕하세요, 폴체입니다. 오늘 PPL 하러 왔는데 오늘 뭐 팔면 될까요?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 판매 포인트를 배워 실제로 판매하라.
오케이. 뭐야, 근데 오늘 저 왕 아니에요? 원래 제가 선택하고 다 했는데 오늘 뭐지?
오늘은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신형 나왔다.
어떤 팀에서 오셨어요?
원스토어 커머스 사업팀에서 왔습니다.
그럼 원스토어 커머스, 원스토어 쇼핑은 뭐예요?
원스토어는 게임 다운로드만 있는 게 아니라 상품도 고객들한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게임 주변 기기나 IT 상품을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어떤 제품 홍보하러 왔어요?
오늘 닌텐도 스위치 OLED 상품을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신모델, 구형 모델이랑 뭔 차이가 혹시 있나요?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가장 큰 차이는 디스플레이가 LCD에서 OLED로 바뀌었다는 게 가장 큰 차이가 있고, 원래는 6.2인치였는데 7인치로 제품 크기는 변경이 안 됐지만 베젤을 줄이면서 게임 플레이할 때 훨씬 더 몰입감 있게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스크린 쓰면은 배터리 라이프 혹시?
배터리는 구형과 동일합니다.
오.
줄을진 않았어요. 휴대용 모드로 많이 이용한 사람은 신형을 또 구입하는 것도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독에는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유선 랜포트가 하나 더 들어가서 조금 더 안정적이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화면 보면은 조금 더 뚜렷해 보이긴 해요. 이렇게 색깔들은 컨트라스트 높고 검은색 되게 잘 보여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부품 안에 변화됐으면 내부적으로 CPU나 뭔가 램이나 메모리 이런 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지 않아요?
네네. 이 나온 지가 4년 됐는데 CPU는 그대로예요.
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구형을 많이 써봤으니까 좀 불편한 점 하나 얘기를 하자면, 이게 뒤에 스탠드 모드로 하잖아요. 그걸로 하면은 각도 조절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키가 커서 항상 저렇게 멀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게임을 했는데, 그러면 제 눈이랑 각도가 맞게끔. 근데 너무 멀어요. 혹시 여기는 조금 달라졌나요?
저도 키가 컸으면 좋았는데 저 똑같은 문제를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완벽하게 해결을 해가지고 지금 되게 약간 이제 장난감처럼 허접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요? 이렇게 조그만 거, 예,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아예 되게 풀 사이즈로 나와서 튼튼하게 돼서 이게 세우는 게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부러질 수도 있고. 오.
자유롭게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조절이 아예 돼요? 오.
네, 조절이 아예 됩니다.
아, 나도 바꿀까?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떻게 사면 되나요?
지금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은 사고 싶다고 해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응모를 통해서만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미 1차 응모는 완료가 됐고 지금 2차 응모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채널은 당첨자와 비당첨자 이렇게 두 개 나눠서 끝나는데 저희는 비당첨자에게도 다양한 혜택을 주고 있어요. 뭐 바나나 우유 쿠폰이라든지 아니면 타이틀 할인 쿠폰 2만원 이렇게 증정을 했어요.
오! 모든 타이틀?
모든 타이틀은 아니고 일부 타이틀.
일부 타이틀.
뭔가 다른 채널과는 다른 추가적인 혜택을 또 기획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렇죠. 안 돼도 마음이 상하진 않을 거예요.
네네. 그리고 원스토어의 하나 장점 말씀드리면 방문하는 고객이 좀 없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좀 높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채널에 비해서. 그리고 원스토어에는 닌텐도 전문관이 있어서 닌텐도의 많은 다양한 상품들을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닌텐도 신형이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도 구형도 저희가 할인을 좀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따가 좀, 네.
네. 아니, 안 된다니까요.
하나 마이너스.
네.
아, 그래요?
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상품은 그리 엄청난 것은 아니지만 대단한 것입니다. 바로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하고 싶으셨다고요? 더 넓어진 디스플레이와 좁아진 베젤로 게임 실력이 쑥쑥 늘어날 겁니다. 거기에 와이드 스탠드, 유선 랜단자, 좋은 스피커까지 이거 왜 안 사나요? 단, 아직 추첨을 통해서만 구매 가능하니 원스토어에서 진행 중인 2차 응모를 도전해보세요. 원스토어는 들어오는 사람이 별로 없어 당첨 확률이 더 높다고요. 영상을 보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껜 추첨을 통해 굿즈까지 드리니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Look at this. It looks beautiful.
근데 아내분이 게임기 사는 거 좋아하세요?
아니요. 항상 반대해요.
근데 닌텐도 스위치 요번 나온 거는 기존 모델과 다르게 게임기라는 특징이 조금 없어가지고 블루투스 스피커라고 얘기해도 사실
공기청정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뭔가 공기가 돌아다니니까.
일단 구입부터 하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네.